안녕하세요. 꼼꼼부동산 대표 정혜연입니다. 아주 저렴하고 저랑 한번 가보실까요? 정원이 진짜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자리한 정말 예쁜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저도 주말이면 시골에서 힐링하며 지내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날씨가 좋을 때면 마당에서 바베큐를 즐기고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저녁을 만들어 먹곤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그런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곳으로 정말 소개하기 아까운 매물이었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이렇게 잘 가꿔진 주택이 너무나도 저렴했는데요. 아담한 크기의 마을로 분위기는 조용하면서도 힐링 힐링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꼼꼼중개, 꼼꼼분석, 꼼꼼히 관리하는 꼼꼼부동산 대표 정혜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더 저렴하고 좋은 위치의 매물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은 아주 아주 좋은 위치에 나와 있지만 그만큼 장단점들로 쏙쏙 공개할 테니 꼭 주변 시세까지 모든 정보 놓치지 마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자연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조용한 시골 생활을 꿈꾸시는 분이라면 이제 더 이상 기다리실 필요가 없는 곳이겠는데요. 소유자분께서도 산책을 즐겼던 집 주변으로 아름다운 산세가 펼쳐져 있고 맑은 공기와 물, 사계절 내내 변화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 왜 이렇게 자연 이야기를 하냐면 정확한 위치를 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겁니다. 영상에 보이시죠? 주택이 아득한 위치로 자리하고 있으며 주변으로 상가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집이 너무 예뻐서 멀리서도 한눈에 보였는데요. 2층 다락을 가지고 있는 주택으로 예쁜 잔디와 개인 화실로 사용했던 컨테이너 별실을 갖추고 있는 주택으로 진입로부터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개하고자 먼 길 달려왔는데 좋아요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1차선 아스팔트 도로에서 130m 정도 들어가면 주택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마을 정자와 오른쪽으로는 경로당이 있는 모습이며 오늘의 주인공이 보이고 있습니다. 낮은 난과 대문이 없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게 다가왔는데요. 주변 텃세와 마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모습으로 마을 텃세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정원이 이렇게 예쁘지만 소유자분께서 가장 강조했던 부분은 주택인데요. 건축 당시 벽 두께를 2배 가까이 지었다면서 문을 닫으며 외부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으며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정말 시원하다고 하셨는데요.
자세히 소개하겠지만 내부에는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뒷 부엌이 있어 현재 소유자분은 냉장고를 3대나 쓰고 계셨습니다. 예쁘게 관리된 잔디 정원도 눈에 띄지만 전원주택의 꽃이죠. 아담한 크기의 텃밭이 있어서 갖가지 마늘, 대파, 상추, 고추 등 이제는 사드실 필요가 없겠는데요. 야채들은 자급자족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주택 내부를 확인해 보겠는데요. 나무 데크를 2계단 정도 올라가니 멋진 현관이 나왔습니다. 화이트한 신발장과 천장은 편백이며 측면에 거울이 있어 공간이 넓어 보이는 기운으로 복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죠? 다만 정면에 혹시 거울이 있다면 복, 재물 기운을 반사시켜 좋지 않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 겸 부엌이 나오는데요. 사용하기 편리한 구조며 싱크대는 한샘 제품이며 싱크대 위로 아주 밝은 LED 등과 식탁 위로는 조명등이 있었습니다. 거실인데요. 창이 굉장히 크죠. 잔디밭 정원이 보이는 모습으로 개방감이 나쁘지 않았는데요. 거실에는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된 모습이며 물이 새거나 했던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큰 방이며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과 방과 연결된 작은 화장실이 있었는데요. 깔끔하죠? 부엌 옆으로 세탁기가 있는 다용도실과 2층 다락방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있었는데요. 편백향이 가득했으며 피톤치드는 향균, 천연 항생제 역할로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인 건 모두 잘 아시겠죠? 잔디밭 정원이 훤히 보이는 작은 창이 있는 다락방이었으며 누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곳은 남향 작은 방이며 이곳은 동향 작은 방이었는데요. 곰팡이 자국이 보이시죠? 하지만 누수는 아니며 비오는 날 창문을 열어놨다가 생긴 자국이었습니다. 이곳은 거실과 연결된 화장실인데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으며 깔끔하죠? 총 방이 3개, 거실, 화장실이 2개, 다락방이 있는 구조였으며 다용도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외부를 보시면 항아리 보이시죠? 모두 공짜로 포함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만든 담인데요.
여기가 보기가 싫어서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래서 네, 제가 이번에 1,500이나 드리고 여기에서 다
음. <gasps> 음.
딴 거예요.
음. 돈 많이 들었네. 담이 깔끔하죠? 외부 수도가 보이며 원목 테이블도 있는데요. 넓은 마당이 있어서 여름이면 손주들에게 수영장을 설치해 주었다고 하시며 반려동물이 있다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함께하기 좋은 위치였습니다.
경계 확인해보면 보았던 것처럼 담으로 경계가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서 경계로 인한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 1필지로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약 196평, 주택 연면적은 27.82평인데요. 추가로 화실로 사용하는 6평 컨테이너와 10평 정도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도로 확인해보면 동쪽과 남쪽으로 두 면이 국유지 아스팔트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모습으로 도로 사용으로 인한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향 확인해보면 거실 기준 남향인데요. 남향은 가장 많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가격도 차이가 나죠. 일조량이 풍부하여 밝고 쾌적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난방 및 실내 온도 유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남향은 곰팡이 결로 예방에도 유리하며 심리적인 안정감도 가져다 준다고 하죠. 반대로 여름이면 냉방비 부담이 증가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장점이 있는 주택이지만 단점을 조금 더 설명하자면 두 번째, 생활 편의 시설이 매우 불편하겠는데요. 초등학교 우체국, 하나로마트, 면사무소까지는 5km 거리로 차량으로 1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세 번째, 인구 감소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중학교는 2009년 폐교가 되었으며 폐교 이후 중학교는 해남군에서 귀농귀촌 희망센터로 사용 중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중학교 학생이 있다면 17km 거리에 차량으로 20분 거리인 읍내까지 나가야 한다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겠네요. 많은 장점이 있지만 단점을 조금만 더 소개하자면 대형병원, 종합병원까지는 다소 거리가 있기에 평소 지병이 있으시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 위치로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도로와 높낮이가 없는 평지이지만 주택이 약간 높아 보이는 위치로 배수 등은 잘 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아담한 마을이지만 가까이에 농경지인 모습으로 네 번째 단점이 보이죠. 여름이면 해충과 벌레 문제가 심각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름철 특히 밤에 창문을 열어놓기 어렵겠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이중창과 방충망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해남군 계곡면 사정리에 위치하며 가장 중요한 가격을 확인해보면 약간의 조정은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소유자분께서는 1억 8천만 원을 원하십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1월 20일로 딱 10년 된 건물인데요. 연면적 27.82평, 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경량철골 구조로 된 주택입니다. 대중교통 확인해보면 200m 거리에 버스 정류장은 있지만 총 6대의 버스가 지나고 있기에 대중교통은 매우 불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혐오시설 확인해보면 건강을 위협하는 고압선 등은 가까이 없지만 이곳, 이곳, 이곳 등 300m, 500m 거리에 대형 축사가 있는 모습이지만 마을 내에 위치하여 묘지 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재 위치는 이곳으로 광주광역시까지는 75km로 차량으로 1시간 30분 소요되겠으며 대구광역시까지는 280km로 차량으로 4시간 40분 소요되겠습니다. 대전광역시까지는 240km로 3시간 소요되겠는데요. 토지와 단독주택 일괄 매각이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다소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고요. 정확한 세부 정보 확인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대추, 석류, 여기 살구, 저기 자두, <laughs> 유자, 오디, 체리 나무, 매실 다 있어요.